29일 미국 32만 2,072명, 인도 4만 1,322명, 이탈리아 2만 8,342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미국은 전날인 추수감사절과 합친 수치로 보인다는 현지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이 3차 유행을 공식화한 가운데 29일 0시 기준 신규 확진자 450명, 누적 확진자 33,824명입니다. 해외 유입이 37명, 지역 발생이 413명입니다. 이 중 수도권에서 263명, 호남권에서 43명이 나오는 등 집단 감염이 주로 일상생활에서 나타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의 급격한 확산세를 억제하기 위해 다음 달 1일부터 전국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1.5로 격상하고 수도권은 현행 2단계를 유지하되 감염다발 시설에 대한 추가 조치가 시행됩니다. 이에 따라 수도권의 사우나 한증막 운영, 아파트 내 편의시설의 운영이 전면 중단됩니다. 이번 조치는 비수도권에선 14일까지 2주간, 수도권에선 7일까지 1주간 적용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코로나19 백신을 당초 목표치인 3천만 명에서 최대 4,400만 명분까지 확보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이를 위해 약 1조 3천억 원가량의 예산을 내년도 예산안에 반영하는 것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정부가 미국 제약회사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가 공동으로 개발한 코로나19 백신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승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신 첫 접종은 이르면 다음 달 7일부터 이뤄질 전망입니다.